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스컬킹 Dice입니다. 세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게임이고요. 어, 유명한 스컬킹 카드 게임을 주사위로 대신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사위 가림막 여섯 장 있고요. 그 다음에 가림막에 보시면 주사위 구성이 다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컬킹 주사위 한 개, 그 다음에 해적 주사위 세 개, 그 다음에 인어 주사위 두 개, 그 다음에 색 주사위 어, 검정색 일곱 개, 파란색 일곱 개, 빨간색, 노란색 주사위는 여덟 개씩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일 센티미터 나무 큐브에 이렇게 만들어서 어, 핸드메이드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게임 방법은 스컬킹 카드 게임과 동일합니다. 대신 카드 대신 주사위로 한다는 점이 좀 다른데요. 먼저 주사위 모두를 주머니 안에 집어넣고 첫 번째 핸드에는 주사위를 한 개씩 꺼내서 어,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비교하기 전에 어, 자신의 주사위를 보고 이번 음, 핸드에 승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패배를 할 것인지 예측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교를 해서 점수를 얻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핸드를 예시로 한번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자, 각 플레이어들은 어, 주머니 안에서 주사위를 한 개씩 꺼내서 자신의 가림막 뒤에다가 꺼내 놓습니다. 자, 자, 다른 플레이어 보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야겠죠. 원래는. 자, 이렇게 해, 꺼내 놓고요. 자신의 주사위를 보고서 어, 이번 핸드에 이길 것 같은지 아니면 질 것 같은지를 예측해서 요호호와 함께 자, 한번 이길 것인지 아니면 질 것인지 예측을 해서 어, 승패를 한번 예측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주사위 하나를 굴립니다. 자, 오가 나왔네요. 자, 선 플레이어가 파란색 주사위를 냈다면 다음 플레이어들은 파란색 주사위가 있다면 파란색 주사위를 내야 합니다. 만약에 파란색 주사위가 없다면 어, 다른 색깔 주사위를 내도 되고요. 아니면 파란색 주사위가 있더라도 특수 주사위, 다른 색 주사위 내, 내서 승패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파란색 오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플레이어 특수 주사위 인어 주사위가 나왔네요. 자, 자, 인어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플레이어 까만색 주사위. 자, 굴렸습니다. 칠이 나왔네요.
자, 현재의 경우에는, 어, 파란색 주사위 오, 그 다음에 인어 주사위, 그 다음에 까만색 주사위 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인어 주사위가 이기죠. 인어 주사위는 모든 숫자를 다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어 주사위를 낸 플레이어가, 어, 첫 번째 핸드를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어, 승리를 예측한 것에 따라서 점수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점수 계산은 스컬킹 카드 게임과 동일한데요. 먼저 선언한 트릭 개수를 정확히 맞추면 맞춘 트릭 개수당 이십 점씩 얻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틀렸다면, 어, 예측한 트릭과 실제 가져온 트릭과의 차이 곱하기 십 점만큼 마이너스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 이번에 질 거야. 한 번도 트릭을 따오지 않겠어 라고 했는데 맞췄다. 그러면은, 어, 만약에 어, 세 번째 핸드였으면은 삼십 점 플러스로 얻고요. 만약에 실패했다면 마이너스 삼십 점 이렇게 얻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어로 스컬킹을 잡았다 한다면은 오십 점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스컬, 스컬킹으로 해적을 잡았다 라고 하면 삼십 점씩, 해적 한 명당 삼십 점씩 이렇게 얻게 됩니다. 자, 스컬킹 카드 게임에서는 뭐 탈출 카드나 아니면 해적 카드 이런 거에서 똑같은 숫자를 냈을 때는, 어, 먼저 낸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 스컬킹 주사위 게임에서는 약간 다릅니다. 숫자, 해적, 인어의 경우에는 나중에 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어, 스컬킹 카드 게임과 좀 다릅니다, 이 부분은. 자, 그 다음에 탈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플레이어가 탈출 카드를 냈을 경우에는 먼저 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 부분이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색깔에 있어서, 어, 스컬킹 카드 게임에서는, 어, 검정색이 다른 색깔보다는, 어, 우위에 있었는데요. 어, 이 주사위 게임에서는 색깔 요거는, 어, 우위가 없고요. 숫자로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숫자 주사위냐 아니면 여기 위에 특수 주사위냐 요 두 가지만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어, 해적, 스컬킹은 일반 숫자, 어, 주사위를 모두 이기고요. 그 다음에, 어, 해적은 인어를 이깁니다. 인어와 일반 숫자 주사위 모두 이기고요. 그 다음에 스컬킹은 모두 이깁니다. 어, 인어, 어, 스컬킹은 해적, 일반 숫자 주사위 모두 이기는데 인어한테만 이기지 못하죠. 그 다음에 인어는 해적한테는 이, 어, 지지만 스컬킹은 이깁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어, 혼동이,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핸드를 끝냈다면 다시 주사위 집어넣고요. 두 번째 핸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두 개씩 꺼내면 되겠죠? 자, 각 플레이어들 두 개씩 꺼내서 자신의 가림막 뒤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렇게 보이지 않게, 원래는 이렇게 보이지 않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어, 이번에 자신의 주사위를 보고 어, 몇 번이나 이길지 예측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신의 주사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스컬킹 같은 경우는 스컬킹이 네 개, 그 다음에 탈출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해적의 경우는 네 개, 두 개, 인어도 네 개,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길 가능성이 높은지 낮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어, 요호호 해서 몇 번 이길지 예측한 다음에 아까 선플레이어 먼저 이렇게 어, 하나씩 골라서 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이런 경우에도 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골라서 내면 되겠죠. 자, 검정색 주사위 해서 굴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플레이어도 만약에 검정색 주사위가 있다면 그 주사위를 내셔서 굴리면 되고요. 만약에 없다면 다른 주사위 내에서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또 인어 주사위가 또 이겼네요. 자, 그래서 이 플레이어가 어, 이 주사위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져간 플레이어가 다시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자, 이렇게 해서 굴리고요. 그 다음에 다음 플레이어 또 굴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핸드도 끝나게 되네요. 자, 두 번째는 여기 노란색 주사위가 칠 나와서 이겼네요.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 어, 스컬킹 카드 게임을 너무 재미있게 해서 어, 이 주사위 게임은 어떨까 해서 한번 어, 참지 못하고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주사위 개수가 워낙에 많아서 이거 만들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귀엽기도 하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스컬킹 카드 게임에 비해서 전략적인 부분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사위를 보고 나서 어, 주사위를 굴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전략적인 부분을 좋아하셨던 이 스컬킹 카드 게임 유저 같은 경우는 그 재미가 조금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파티 게임으로 어, 우세를 점했다가 주사위를 막상 굴렸더니 엉뚱한 숫자가 나와서 지거나 하는 그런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스컬킹 카드 게임과는 좀 색다른 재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명이나 네 명인 경우에는 어, 팔 핸드까지 합니다. 보통 스컬킹 카드 게임에서는 어, 십 핸드까지 하는데 삼, 사인의 경우에는 팔 핸드, 어, 오인의 경우에는 칠 핸드, 육인의 경우에는 육 핸드까지 하고 점수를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컬킹 카드 게임을 좋아하셨던 분 혹은 주사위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이렇게 어, 준비하셔서 한번 플레이해 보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자, 스컬킹 dice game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